안녕하세요. 구하반의 엘더스크롤5 스카이림입니다. 네 많이 했죠. 예, 예. 자, 이번 퀘스트에서는 여러분이 드래곤을 만나게 됩니다. 진격의 드래곤이라고 칠게요. 아, 근데, 음, 에 그래요. 드래곤을 만났는데 Well, you get away now. The no, my lord. It was just circling overhead when I left. I never ran so fast in my life. I thought it would have come after me, for sure. Good work, son. We'll take it from here. Head down to the barracks for some food and rest. You've earned it. Here, you'd better gather some guardsmen and get down there. I've already ordered my men to muster near the main gate. Good. Don't fail me. There's no time to stand on ceremony, my friend. 어 그렇지 이릴렉스랑 같이 싸우라 이 말을 하죠 그렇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퀘스트에서는 짧아요 짧아 이자신 토지나 집을 구입할 수 있도록 명령을 시켜놨는데 이제 약간 잠버가 그 있습니다. 그냥 말해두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이 여자는 저의 동료이고요. 음, 어, 셔틀도 되죠, 예. 어이 잠깐만 그런 거 쓰지 마. 이상한 거 쓰지 마. 내가 이거 워 줄게. 가자. 시다 퍽을 어떻게 찍었냐... 잠시만요. 기억이 안 나네. 아, 그거 안 찍었네요. 강철 퍽을. 여러분도 플레이다시피 강철이나 그런 퍽을 찍어주시면은 좋아요. 재련 쪽에 퍽을 투자하시면은 무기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laughs> 성능이 더 좋아지죠. 괜찮아, 난 드래곤몬니까. 개뿔 아직 드래곤몬 안데라벤더 <laughs> 하나 먹어주시고. 자말좀 타고 이제 출근하도록 합시다. 아그 전에 잠좀 자고. <laughs> 드래곤 드래곤 왔다고 하면서 정작 본 자고 있는 이런 경우. 자 여러분들 좀 자고 가실게요. 벌칙 세울 테요. 어이요 알았어. Need else, just let me know. 아유, 좀 자고 출근합시다. 좀. 아이고 새벽 안시야. 중요한 건 역시. 아니야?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은 이런 패시브가 생깁니다. 모든 기술의 향상 속도가 10%씩 빨라진다고 하죠. 네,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스킬이나 그런 옵션이나 그런 걸 올려주는 거죠. 자. 제들끼리 이제 수단 떨었으니까 어 저희도 일단 움직이도록 하죠. 자 플레이하다시피 여러분 이것을 집합해야 됩니다. 일단 말을 타주시고요. 자, 이쯤에서 대기를 하라고 하는데, <laughs> 대기하실 필요 없이, 저, 서쪽 타워프로 가시면은, 진행이 됩니다. 그점 알아두시고요. 저쪽에서 드래곤 출현하니까 그점 알아두시고요 이제 본격적인 전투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아픈데 아파요. 아 드래곤과 싸우실 때 끌어치기도 몇번 사용하셔야 돼요. 네 끌어치기가 뭐냐고요? FPS에서 스나들이 주로 사용하는 드래곤. 플레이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스나들, 스나수들이 그런 끌어치기를 잘합니다. 반응속도가 빠르고. 어쨌든 보니까 그러니까 FPS로 넘어갔대. 데오왜 이래? 워우! 하나 날라갔네. 자, 내려가도록 하죠. 자, 그리고 도 죽을 때가 됐으니까 막타를 붙이셔야겠죠. 자, 좋은 사격, 좋은 솜씨였다, 제 분들. 사망. 으앵, 지금. 뭐야, 이게. 아, 갑자기. 놀이병들이 부상해진 그런 이유는 뭐죠? 아, 아니! 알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만약에 여기서 병비병들한 명이 살아 있었으면은 그런 게 돼요. 어, 어. 뭐야? 뭐야? 얘들 뭐야? 무서워. 어디 숨어 있던 거냐? 와, 정말 나쁘다. 자기 동료들은 딱 버려 놓고 자기만 돌아오네. 자, 저기로 가 주세요. I can't believe it. in the very oldest tales back from when there were still dragons in skyrim the dragonborn would slay dragons and steal their power that's what you did isn't it absorb the dragon's power there's only one way to find out try to shout that would prove it according to the old legends only the dragonborn can shout without training the way the dragons do <laughs> 자, 새로운 그런, 그런 기술을 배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용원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그 용원들은,